켈타스 왕자는 티란데가 이 강으로 떠내려갔다 했어. 살아있다면 내 나가들이 찾을 수 있겠지.
좋은 소식을 가져와야 할 거다. 놈들을 보기만 해도 속이 뒤집히니까. 저런 역겨운 생명체들은 대체 어디서 찾아낸 것이냐?
내 장담하는데 알고 싶지 않을 거야.
일리다님, 여사제를 찾았습니다. 전사들과 함께 언데드에 맞서 싸우고 있는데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덤벼라, 추악한 놈들아! 와서 파수꾼들의 분노를 맛봐라. 엘룬의 빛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구하려면 서두르셔야 합니다.
언데드 군대라니, 우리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잖아. 도대체
티란데,
놈들의 날아다니는 흉물이 하늘을 뒤덮었어. 공중병력으로 맞서는 건 어리석은 짓이야.
지금은 공중병력에 의존할 수 없다. 일리단, 넌 여기서 언데드가 티란데의 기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아라. 나는 강 하류로 가서.
아니, 내가 나가들과 가는 게 더 빨라. 내가 가겠어.
네 말이 맞지만 널 믿기엔 내가 감수해야 할 게 너무 많다, 일리단.
내 목숨을 걸고 맹세하지. 티란데를 반드시 데려오겠어.
널 믿겠다. 안데토라스 애실 형제여.
근처에 악마가 있나?
뭔가 불길하군.
겠습니다. 겠다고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아누도라. 칼림도어를 위하여. 아슈테라 팔라도어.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대지와 나는 하나다. 그리 되리라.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금이 더 필요하다.
이거 짜증나는군.
내 노래는 네 거야.
이거 짜증나는군. 어려울 것 없지.
일리다님, 강의 일부가 뚝으로 막혀 있습니다. 스트로들이 그곳을 지키고 있지만 둑 너머로 가면 여사제에게 더 빨리 도착할 수 있을 겁니다.
어디 한번 보지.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심연에서 내 노래가 울려 퍼진다. 두려워 마.
얼마든지.
깊은 심연에서 어디를 내가 주는가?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누도라.
심연에서 내 노래가 울려 퍼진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누도라. 그리 되리라. 칼림도어를 위하여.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슈테라 팔라도어. 칼림도어를 위하여.
근처에 악마가 있나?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연구 완료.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그게 전부인가?
계속 싸워라. 이렇게 끝날 순 없다.
기운이 다가온다.
전투가 시작됐다.
이거 짜증나는군.
무언가 유기 생물체야.
근처에 악마가 있나? 그게 전부인가? 어려울 것 없지. 얼마든지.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전투가 시작됐다.
이거 짜증나는군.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심연에서 내 노래가 울려 퍼진다.
얼마든지.
어이, 뱃사람.
뭔가 불길하군.
이거 짜증나는군.
대지와 나는 하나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그리 되리라.
어려울 것 없지.
전투가
감히 내게 말을
오랜 잠에 감각도
시작됐다.
거느냐?
둔해졌나?
그게 전부인가?
뭔가 불길하군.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대지와 나는 하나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기다리고 있어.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이거 짜증나는군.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전투가 시작되리라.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공격받고 있다.
계속 싸워라. 이렇게 끝낼 순 없다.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어느 도라. 대지와 나는 하나다.
심연에서 내 노래가 울려 퍼진다.
아누도라.
널 기다리고 있어. 가는 중이야.
뭔가 불길하군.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깊은 심연에서 내가 왔노라.
내 노래는 네 거야.
근처에 악마가 있나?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아슈테라 팔라도.
어이, 뱃사람.
전투가 시작됐다.
지든 두려워 마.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안전한가? 금이 더 필요하다.
어이, 뱃사람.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네가 짜증나는군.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두려워 마.
근처에 악마가 있나?
아슈발라나 투레.
내가 앞은 안 보여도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귀는 잘 들린다.
심연에서 내 노래가 울려
뭔가 불길하군.
내게 말을 거느냐?
퍼진다. 내 노래는 네 거야.
네가 짜증나는군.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복수는 나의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어려울 것 없지. 이거 짜증나는군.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심연에서 내 노래가 울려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감히
계속 싸워라, 나의 전사들이여. 저들이 우리를 끝낼 수는 있어도 우리의 영혼을 굴복시킬 수는 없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금이 더 필요하다.
노래는 네 거야.
귀는 잘 들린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두려워 마.
전투가 시작됐다.
이거 짜증나는군. 그게 전부인가? 이거 짜증나는군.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전투가 시작됐다. 깊은 심연에서 내가 왔노라.
그게 전부인가? 얼마든지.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퍼진다.
칼림도어를 위하여.
내 노래는 네 거야.
근처에 악마가 있나?
전투가 시작됐다. 공격받고 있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대지와 나는 하나다.
전투가 시작됐다.
이거 짜증나는군.
뱃사람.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싸워라, 나의 전사들아. 희망을 잃지 마라.
귀는 잘 들린다. 어려울 것 없지. 네가 짜증나는군. 얼마든지 근처에 악마가 있나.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아, 광활한 자연이여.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널 기다리고
네가 짜증나는군. 근처에 악마가 있나. 네가 짜증나는군.
전투가 시작됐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연구 완료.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전투가 시작됐다.
이거 짜증나는군.
내 노래는 네 거야.
근처에 악마가 있나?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두려워 마.
어려울 것 없지.
어이, 뱃사람.
이거 짜증나는군.
내 노래는 네 거야.
얼마든지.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여신이시여, 이게 끝이라면 우리의 입술에 당신의 이름을 머금고 죽게 하소서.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시작됐다.
내 노래는 네 거야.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두려워 마.
이거 짜증나는군.
어이, 뱃사람. 내 노래는 네 거야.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근처에 악마가 있나?
어이, 뱃사람.
근처에 악마가 있나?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두려워 마. 내 노래는 네 거야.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그게 전부인가? 이거 짜증나는군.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두려워 마.
어려울 것 없지.
내 노래가 울려 퍼진다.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얼마든지.
어이, 뱃사람. 네. 가는 중 뱃사람.
아군 영웅이 쓰러졌다. 금이 더 필요하다. 금이 더 필요하다.
두려워 마. 알겠어.
또 몰려온다. 계속 버텨야 한다.
전투가 시작됐다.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다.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명령을 내려.
뭔가 불길하군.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전투가 시작됐다.
내 노래는 네 거야. 지든 바다든 심연에서 내 노래가 울려 퍼진다. 내 노래는 네 거야.
인도해라. 전투가 시작됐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아누도라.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그리 되리라. 아슈테라 팔라도어. 그리 되리라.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칼림도어를 위하여.
심연에서 내 노래가 울려 퍼진다.
아누도라.
전투가 시작됐다.
칼림도어를 위하여. 그리 되리라.
근처에 악마가
두려워 마.
깊은
있나?
품위가 당기네.
심연에서 내가 왔노라.
이거 짜증나는군.
여신이시여, 이게 끝이라면 우리의 입술에 당신의 이름을 머금고 죽게 하소서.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다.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이거 짜증나는군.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어이, 뱃사람. 숨 죽이며 널 기다리고
그게 전부인가?
왜 연구 완료.
있어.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어디를 공격해줄까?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안전한가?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왜 그래야 하지?
이거 짜증나는군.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다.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그게 전부인가?
심연에서 내 노래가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다. 전투가 시작됐다.
뭔가 불길하군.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깊은 심연에서 내가 왔노라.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이거 짜증나는군.
해줄까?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연구 완료. 분노를 인도해라.
네가 짜증나는군. 그게 전부인가? 겁도 없이 내게 다가오다니. 근처에 악마가 있나?
두려워 마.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사악한 기운이 다가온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전투가 시작됐다. 금이 더 필요하다.
네가 짜증나는군. 근처에 악마가 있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뭔가 유혹의 생명체여.
어리석은 놈, 죽어라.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어이, 뱃사람.
깊은 심연에서 내가 왔노라.
네가 짜증나는군.
내 노래는 네 거야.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전투가 시작됐다.
근처에 악마가 있나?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내 노래는 네 거야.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두려워 마.
근처에 악마가 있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전투가 시작됐다.
네가 짜증나는군.
어이, 뱃사람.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왜 그래야 하지?
내 노래는 네 거야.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숨죽이며 널 기다리고 있어.
근처에 악마가 있나?
어이, 뱃사람.
네가 짜증나는군. 어리석은 놈, 죽어라. 감히 내게 말을 거느냐? 복수는 나의 것이다.
두려워 마.
내가 앞은 안 보여도 귀는 잘 들린다.
전투가 시작됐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안전한가?
네가 짜증나는군.
일리단, 무슨 짓을 꾸민 거지? 나를 직접 끝장내러 온 거야?
아니, 티란데. 내 말을 믿어야 해. 널 구하러 왔어.
나를 구한다고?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지금쯤이면 티란데를 데려왔어야 하는데.
서둘러. 이게 마지막 기회야.
네가 나를 구하려고 목숨을 걸다니 이해할 수 없어.
내가 어떤 놈이든 이 세상에서 어떤 존재가 되든 난 언제나 널 지켜줄 거란 사실을 기억해.
티란데,
날 포기하지 않을 줄 알았어요.
당신을 영원히 잃은 줄 알았어. 일리단의 도움이 없었다면 그랬을 수도.
우리 사이에는 불화가 많았지. 나도 형을 오랫동안 증오해왔고. 하지만 이젠 그런 증오를 끝내고 싶어. 오늘 이후로 우리 사이에 평화가 있기를.